Hi. 안녕하세요. 안녕, 판다들 오랜만입니다. 안녕, 우리 여러분. 혜정이 들어왔네. 유! 다들 잘 지내나요? 안녕하세요. 뽐뽐뽐 뽀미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부산이에요. 지금 어쩌다 마주친 촬영을 하러 말해도 되나? 뭐 아무튼 부산에 왔습니다. 너무 오랜만입니다. 인스타 라이브 진짜 오랜만이에요. 지금은 식사 시간이어서 잠깐 차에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태프분들 식사 시간이에요. 네, 요즘에 스우파? 스우파가 엄청난 인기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에이핑크 단카방에서 Hi! 이거를 다 같이 아니요, 혼자 간 건 아니고요. 저희 스태프들이랑 왔어요. 지금은 혼자 있습니다. 부산이에요. 아까 대구 찍고 부산 왔어요. 아까 대구 찍고 부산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냈나요? 점심은 이제 곧 먹을 거예요. 아까 전에 카페 잠깐 갔다가 이제 점심을 곧 먹을 겁니다. 스포? 무슨 스포? <laughs> 왜 이렇게 번진 것 같이 보이지?
God! 점심이 늦었습니다. 예뻐. 감사합니다. 민경 언니 들어왔네요. 민경 언니. 언니 회사에 몰래 보는 중입니다. 아, 회사에서 몰래 보고 있는 중입니다. 오, 그럼 소리가 안 들리겠네? 비 엄청 와요. 오늘 태풍이 온다고 하는데 부산에. 다들 그냥 잘 지내고 있나? 고3들 응원해주세요. 우리 고3 학생 여러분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보고 싶어요. 오. 어제 제가 뿌염을 하다가 정말 오랜만에 하영이를 봤어요. <gasps> 너무 반갑더라고. 우리 멤버들 너무 보고 싶네. 일본어 日本のファンの皆さんこんにちは。会いたいです。日本語全部忘れちゃった。 비 지금은 조금 덜 오는데 아까 엄청 많이 왔어요. 지연이, 내 친구들이 되게 많이 들어오네요. 사랑해. 컴백 언제 하냐고. 근데 제가 막 DM 보니까 좀만 기다려달라 이렇게 얘기하면 진짜 기다린다고 그거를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기다려달라고 말하기도 조금 미안해서. 근데 어떡해. 진짜 좀만 기다리면. <laughs> 아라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 아, 오, 승엽아 안녕. 승엽이 안녕. 안녕. 이네는네네네네 승엽이 안녕. 100만 년이군. 맞아요. 언니 안녕하세요. Apink 컴백 꿈 꿨어요. 그 꿈 이뤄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점심 잘 먹고 있나요? 요즘에 날씨가 진짜 많이 갑자기 추워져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요즘엔 항상 저녁에 밖에 있을 때는 긴 옷을 챙기셔야 합니다.
버블 해달라고. 그 버블. <laughs> 아, 좀 앞으로 자주 할게요. 오케이. 아니, 오케이. 제가 카톡도 잘 안 봐가지고, 그치만, 버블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유지해야죠. 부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네? 부산 어디 언저리에서 촬영하고 있어요. 어디가? 나 보러 와. 아, 이따 다시 와요. 안녕. 부산, 아니요, 추워요. 부산, 안 더워요. 감사합니다. 부산 돼지국밥 맛있어요. 먹고 싶네. 미국 LA도 와주세요. 열심히 해서 가고 싶습니다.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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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부산이 뭐 맛있는지는 은지양이 제일. <laughs> 근데 부산까지 차 타고 오면은 뭔들 다 안 맛있겠어. 다 맛있지 않을까? 오늘 몇 요일이냐고요? 화요일! 설마 내가 몇 요일일지 모를까봐 그런 문제를 내신 건가요? 화요일 맞나요? 콘서트 해주세요. 콘서트 영상을 저 정말 많이 요즘에 찾아보고 있어요. 진짜 콘서트뿐만 아니라 그냥 무대 자체를 안 한 지 오래돼서 진짜 하고 싶어요. 돼지 껍데기 먹방해요. 곤니치와 보고 싶어요. 콘서트 가고 싶다. 우리 에이핑크 콘서트 하면 여러분들 꼭 와주셔야 돼요. 아우, 배고파. 나 배고파요.
언제까지 할 거냐고요, 라이브를? 저 이제 꺼야죠. 이제 곧 촬영을 들어가서 라이브 종료해야죠. 퇴근은 거의 한 내가 봤을 때 새벽 1시 예상입니다. 언니 뭐 먹어서 그리 예뻐요? 어제는, 그저께, 로제 떡볶이 먹었어요. <laughs> 아, 콧물 나. 로제 떡볶이 먹었습니다. 어쩌다 마주친 차량입니다. 흥 대답도 안 해주고 흥. 아니, 이제 읽었는데. 어머나, 언니 오늘도 힘내요. 감사합니다. <laughs> 언니 머리 너무 길어요. 그래서 나 잘랐는데. 잘랐어요. 머리가 원래 진짜 길었는데 지금 좀 살짝 그래도 잘랐습니다. 머리가 진짜 나 단발로 빨리 잘라버리고 싶어. 머리 관리하는 게 너무 좀 힘드네요. 터키 팬들에게 그가 그들을 사랑한다고 말하다. 아, 터키 팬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응. 터키, 터키. 잘 지내고 있어요. 단발하고 싶어요. 그냥 단발뿐만 아니라 그냥 진짜 삭발해볼까? 나 삭발하면 여러분들 안 떠날 거예요? <laughs> 그럼 한번 도전해보고 언젠간. 스우파 완전 보죠. 스우파 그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거 보면은 막 엄청 내가 춤을 잘 추는 거라고 착각하고 막 그 앞에서 막 이렇게 막 춤춰. 스우파 잘 보고 있어요. 저는 허니제이님이 멋있는 것 같아요. 다 멋있는데, 아 몰라, 다 멋있어. 너무 댄서 언니님들이 너무 이쁘고 춤도 잘 추시고 멋있으세요. <laughs> 촬영 전에 정수리 한번 정리하고 들어가자. 오케이. Is 정수리? 정수리 컷. 아이고야. 간식 추천해달라고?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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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은 간식? <laughs> 간식은 그냥 초콜릿. 가나 초콜릿.
아무튼 여러분, 저는 잠깐 켰어요. 저 지금 혼자 차에 있어서 잠깐 켰는데 다음에 또 인스타 라이브 가끔 켤게요. 다들 오늘 하루 잘 보내고 안녕. 아, 그리고 다음 주에 추석도 여러분들 잘 보내요. 안녕. 뿅!